여러분, 이제 거디르의 차례가 왔는데, 약간 저는 거디르는 딱 생각을 해봤는데 이 아이템 중에 비사지라고 있잖아요. 정령의 형상. 이게 이제 보호막이랑 체력 회복량을 늘리는 건데 그게 딱 우디르 W랑 잘 맞더라고요. 그죠? 그렇죠. 우디르는 뭐, 뭐, 뭘 들어야 되냐? 빙결 강화? 잠깐만, 일단 생각해놓은 건 난입 혹은 이제 빙결 강화인데 내가 봤을 때 빙결 강화가 맞는 것 같아. 여기서 보호막 강타, 보호막 강타의 소생 이거지, 그죠? 이렇게 상대 정글 헤카림? <laughs> 가스럽다 진짜. 내가 이 헤카림 걸 알고 이제 빙결 강화를 든 게 아닐까? 다 알, 알고 알면서 든 게 아닐까? 그리고 W가 에이피 계수입니다. 에이피 계수. 에이피 계수 영 점 오네, 영 점 오. 딩. <laughs> 와, 걷는 거 봐, 씨. 그래서 약간 이제 코어템을 뭐 할까? 여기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마, 마우스 아이템을 가려고 하는데 약간 이 빙결, 어, 깜짝. 거북이 태세. 거북이 태세. <laughs> 거북이 태세에서 이거 살았다. <laughs> 어, 어쨌든, 어, 야, 설명하고 있는데 야, 들어오기 있어? 어, 어쨌든 여기 이 만년설이 가는 게 어떤가? 이 에이피도 달려있고 체력도 달려있고 이제, 어? 딱 아닌가? 이 만년설, 이 빙결 강화 든 김에 만년설이까지 나쁘지 않다. 만년설이 가겠습니다. 정글링. 아이고, 나이스합니다. 좋아요. 와, 근데 진짜 쓸모없다.
컷, 컷, 컷.
이제 이 E가 있으면 저거를 이제 기절 걸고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쓸모없는 우디르가 간다. 약간 용기갱, 용기갱. 너네 정글이야? 너 뭐야? 하지만 저 죽지 않습니다. 거북이 태세. 바로 전멸. 거북이 태세. <laughs> 여기 요네 있거든요? 이제 빙결 강화 걸로 가겠습니다. 너 뭐야? 빨아주고. 빙결 강화. 하지만 너가 변신을 해봤자 난 W밖에 없어. 어? <laughs> 네가 변신을 해봤자 난 W밖에 없어. 어. 비에고한테 뺏기잖아? 나 W밖에 쓸 게 없어. 어, 약간 그런 식으로. 약간 이제 난 이번 판은 약간 팀원을 믿고 가는 그런, 어, 무책임한 우디르? 간다. 무책임한 우디르가. 왜 안 와? 온다며! 아, 드디어 이제 씨씨기 한 개 생겼다. 뭐 씨씨기라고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제 어, 그 슬로우. 어, 이 히퍼 슬로우 이거 나쁘지 않아 그래도. 하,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온다.
정글 이 렙 차는 벌, 좁혀지지 않는 약간 선이네. 어, 이상한 정글로 잘 먹을 수 있다는 전령을 통해서 이제 조금 어, 격차를 벌려주는 거지. 컷. 저 이거 숟가락 얹기 가능할까요? 포부를, 엄청난 포부를 이렇게 먹으면 어, 기분 좋잖아요, 그죠? 이거 풀고 이제 시야 먹자. 오 초 뒤에 시야 먹어줘. 아이고! 등딱지! 도망가기! 먹으러요. 등딱지! <laughs> 제와드, 제와드 부수러 가자. 내가 먹을 건 저런 거밖에 없어, 이제.
어, 신호 뺐다. 이제 쿨감진 또 떴어. 어.
아, 여기에도 이제 피가 차이네. 차네. 어, 좋아. 어. 좀 와드 했어? 어, 좀 부수러 가야지. 어. 시야 먹기 장인. 어, 시야 점수 높아, 높아지겠습니다. 어, 어, 씨. 이거 아까 와드였죠? 와드 먹읍시다. 나이. 도와줄 수 없나? 하지만 흐차! 피흡수! 빈결 강화! 빈결 강화! <laughs> 빈결 강화! <laughs> 으! 거북이 태세! 야! <laughs> 약간 이 나의 어그로 핑퐁이 다 하지 않았나? 우디르가 다 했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 엄청난 한타였다. 자, 이제 드디어 이제 만년설이가 나왔습니다. 이제 일 인분 가능. 안되겠다. 만년설이 우디르가 간다! 자식아! 만년설이! 방어! <laughs> 아, 에이, 만년설이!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네. 야, 딱 먹기 빡세다.
A few moments later.
언제 먹냐? 이거 먹는데 몇 초 걸려, 이거? 잠깐만, 나 이쪽 몇 초 걸리는지 한번 세봐야겠다. 이거 몇 초 걸릴까 도대체? 칼라불 먹는데 몇 초 걸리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얼마나. 아. 자, 이십 초에 시작하겠습니다. 이십 초에 일. 지금 이십 초 시작!
아, 정확하게 사, 오십육 초인가? 아니, 사십육 초가 아니라 사십육 초. 아, 이거 치면 안 돼. 지금 치면 안 돼. 방어? 어, 뺏어버리고, 어, 도망가! 네, 뭐, 이거 피지컬로, 에, 날 때려라! 방밀 강화, 빙결 강화, 빙결 강화, 빙결 강화. 으, 어, 으, 어, 으, 어, 으, 아, 으, 도망가! 으, 방어! <laughs> 으아! 약간 이제, 아니, 공포 풀리고, 이제 더블쿨 진짜 실, 진짜 실피 남았는데, 아, 이거 방어했으면 이거 사는, 살았으면 레전드인데, 아, 약간 아쉽네. 어. 네, 뭐, 용 뺏었잖아요, 그죠? 아무리 존재감 없는 애를 해도 이제 용 뺏으면 이제 존재감이 확 살아나는 거예요. 어? 이제 승리의 불을 한번 먹어볼까? 아, 헷. 승리의 불로? 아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를, 이 귀한 거를, 아이고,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으차. 시야까지 이렇게 딱 먹어주고. 야, 야, 이 자식. 어, 어, 빙결 방어. 방어. <laughs> 시야 먹어주고. 아야, 방어다, 이 자식아. 저 이거, 이거 만년설이 있어서 훅 한번 가거든요? 어. 아, 이, 이런 거. 어. 속박이다, 이 자식아. 지식이 없는 줄 알았지. <laughs> 차 도착. 아유, 기똥차게 어그로 한번 끌어볼까? 아, 나 모르고 만년설 뒤로 써버렸다. 자, 만, 이 자식아. 이 자식아, 빙결 강화. 빙결 강화. 으! <laughs> 피흡, 피흡. 지지.
쉽죠? 어. 딜량 못 가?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아, 뭐 높은 거 있지 않을까? 뭐, 뭐, 그, 어, 그, 피해량 감소량? 어, 그래, 피해량 감소량. 어, 사만 육천. 딜량이라 봅시다. 네. 딜량 못 가? 딜량 사만 육천. 아, 내 딜량 일 등 해버렸네. 어. 파괴한 와드 일곱 개. 와, 시야 먹기 달인. 와우. 아, 중립 몬스터 처치 일 등. 일 등. 와. 와, 아군 독립 정글 몬스터 일 등. 어. 어우, 야, 근데 난 솔직히 약간 거디르는 솔직히 난 줄, 질 줄 알았어. 근데 아니 이거를 이겨버리네? 아니, 둘 다 이겨버리면 어떡하지? 나는 약간 사 연패 하는 그림도 난 보고 있었거든. 네, 아유, 내일이 좀 난 기대된다. 나는 솔직히 지금 곰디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. 그럼 봐주셔서 네, 수고하셨고 내일 봅시다. 네, 빠이빠이. 하지만 이러고 빠지자. 맞아버렸네. 기절. <laughs> 기절. 기절 싸고 튀어. <laughs> 어, 이야, 으아, 살려줘.